안녕하세요. 훈민정음을 활용한 영어 발음 표기의 고제윤입니다. 자, 오늘은 앞에서 말씀드린 가로, 세로, 높이 중에서 폭을 나타내는 거, 우리말 가로이기도 하고 세로일 수도 있다는 그 더블유 아이 디 티 에이치 발음을 하면서 티에이치 발음에 연관되는 내용을 다음 연관시켜서 설명하겠다는 예고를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은 어떤 거냐면은 앞에서 가장 제 글자 표기 중에서 어려운 글자 중에 하나인 length, length 발음에 대한, 우리말에선 들어도 생각을 하는 그런 발음이 연관돼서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폭을 나타내는 단어에서 더블유 아이 디 티 에이치 이 단어에서 D가 빠진 이 단어가 상당히 많이 쓰이고 있는 영어의 전치사입니다. With me, 간혹 가다가 이 글자를 with me, with, with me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뭐와 함께 해당하는 단어고요. th 발음이 어렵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입니다. 특히 영어의 경우에는 th가 가로로 이렇게 표기를 하지만 이걸 받침으로 할 때는 정확하게 소리가 나지는 않고 우리말의 글자의 특성상 받침 글자가 몇 개의 소리로 한정돼서 발음이 되기 때문에 좀 다른 발음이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죠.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내용들 중에 th 발음이 연관되는데 이 발음을 with라고도 하고 with라고도 합니다. 자, 두 가지로 소리를 한국인들은 내고 있죠. 정확한 th 소리는 관련되는 내용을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데 어, 우리말 디귿도 아니고 시옷도 아닌 어, 혀를 물고, 그러니까 혀 무는 거는 제가 맨날 강의 한 번씩 메롱하는 거, 혀 내민, 혀를 이렇게요. 안 나오면 밑에서 위로 올리면은 혀가 나오, 밀려서 나와요. 양니 사이에다가 혀를 넣고 세게 물면 많이 아파요. 물지 마시고. 자, 그래서 여기 th 발음을 할 때 어떤 두 가지의 소리가 있는데요. 하나는 우리말 시옷으로 생각하는 쓰 발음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목젖이 울리지 않고 나는 소리예요. 한자어 표현으로는 무성음, 목젖이 울리지 않는 그런 의미를 갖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그러면 두 개의 소리가 있죠. 다음 페이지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선 여기 with 뭐뭐와 함께, 누구누구와 함께 해당하는 th 발음은 어떤 소리냐면은 혀를 물고는 있대 목젖이 울립니다. 이 목젖이 울리기 때문에 유성음에 해당됩니다.
유성음에 해당돼요. 그래서 목젖이 울리면서 우리말 디귿하고는 좀 비슷한데 혀를 물고 낸다는 이런 좀 어려운 발음이죠. 그래서 어쩔 수 없잖아요. 또 비슷한 소리로 가서 시옷으로도 하고 디귿으로도 하고, 그래서 with라고도 하다가 이건 좀 아닌가, 위스라고 할까, 이렇게 하고 with 이 발음이죠. with 약하게 명확하게 막 드 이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첫 글자에 나올 때는 또 낮겠지만 어, 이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with라는 단어는 뭐뭐와 함께, 그래서 with me 그러면 나와 함께, me라는 나를 뜻하는 단어를 넣어서 with me 이렇게 됩니다. 영어에서는 이러한 거를 어법으로는 전치사라고 합니다. 앞에 두었다 뭐 이런 건데, 뭐 앞에 뒀냐면은 뒤에 나오는 명사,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이 되겠죠. 그 단어 앞에 나오는 단어다. 이런 의미에서 전치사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영어 표현에서 보면 정확하게 pre라는 단어가 preposition이라든가 이렇게 표현되는 이유가 앞에 온다라는 얘기예요. 왜 앞에 오느냐? 우리말하고 영어에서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어순에서도 이 전치사가 먼저 나오고 뒤에 명사가 나오는 거, 이러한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말은 그걸 딱 맞다고는 할 수 없는데 비교적 비슷한 우리말은 조사라는 어법, 문법 용어가 있습니다. 조사하고 좀 비슷하긴 하죠. 그래서 그걸 또 분류해가지고 뭐 장소를 나타낼 때는 처소격 조사, 을을 붙이면 목적격 조사, 어, 그러면 어려워지기 시작하죠. 그런 개념에 해당되긴 하지만 그러니까 전치사가 나오면은 뒤에 명사가 있다는 거죠. 대표적인 표현은 뭐 in 서울 있잖아요. 서울에, 우리말은 서울에인데 영어는 어디 어디에 서울, 이렇게 완전 뒤집어져 있죠. 그때 해당되는 단어가 with, 뭐뭐와 함께와 같은 그런 부류의 단어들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with라는 단어는 제가 경험한 가장 큰 실수라고 볼 수 있는 그런 표현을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상당히 세월이 또 꼰대 소리 들습니다. 나이 먹었다고 다 꼰대면 나도 꼰대. 자, 그때 이제 뭐가 있었냐면은 유명한 그 정치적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회적으로도 범죄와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범죄와의 전쟁이니까 사람들이 영어로 표현할 때 뭐뭐와 함께니까 the war with crime, 범죄와 근데 영어의 전치사는 <laughs> 저는 with 나오면 꼭 저 단어를 설명을 같이 하는데 뭐뭐에 대항해서 싸우는 거잖아요. 전투를 할 때는. 그래서 with를 쓰면 안 되고 우리말 생각해가지고 범죄와의 전쟁이니까 with야 이렇게 하면 난리 나는 거예요. 그때 너무도 제가 그런 표현들을 많이 봐가지고 그, 그 단어 against로 바꿔야 됩니다. A G A I N S T, 오른쪽 위에 있는 이 글자만. 그러니까 범죄에 대항하여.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음, 우리말에서는 영어의 전치사하고 좀 비슷한 게 조사예요. 뒤에 붙잖아요. 뒤에. 어, 에서, 을를, 은는이가 도 이런 개념인데 이거는 또 어법 기능에서는 조금 또 다르긴 하죠. 그러니까 뭐 격조사라 그래가지고 영어의 대명사에 붙는 이런 언어 표현, 어법 표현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조사가 우리말에서는 좀 다양한데 이게 또 조사를 붙여서 언어 표현을 하는 거는 어, 우랄 알타이어, 그러니까 터키어에서 우랄 산맥 연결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연결해서 알래스카하고 일본까지 아우르는 이런 나라들의 언어에서 보이는 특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내가 탐을 만났다 그러면은 어떻게 표현해야 되냐면은 어, I가 탐을 meet했어 이렇게. 그리고 뒤에 우리말 몇 마디 들어갔죠. 이게 우리가 가진 우랄 알타이어 그리고 음, 우리나라의 고유한 언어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영어는 위치를 바꾸지만 우리는 조사만 바꿔도 그 말을 전달할 수가 있어요. 이게 언어적 특성이니까 어, with에서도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뭐뭐와 함께면은 범죄와의 전쟁처럼 난 범죄하고 같은 거예요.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쓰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언어적 환경이 그렇다는 거고요. 우리가 물려받은 언어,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가 바로 이러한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옳다 그르다의 개념은 아니죠. 맞고 틀리고가 어디 있겠습니까? 언어 표현에서. 네. 그래서 여기 with 같은 경우도 그런 개념으로 언어의 차이점을 이해하는 과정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앞에서 잠깐 말씀드린 영어에서 이제 혀를 물고 내는 두 가지 소리. 이게 우리말에서는 디귿으로도 났다가 쌍시옷 혹은 시옷 하고 이렇게 어, 다른 소리로 변정, 변경돼서 나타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더구나 여기에 디귿, 시옷까지는 그나마 그래도 아 그래 그래 우리말의 언어의 특수한 환경, 그래서 혀를 물고 내는 소리가 없기 때문에 나오는 상황이라고 이해할 수 있지만 제가 이 문제를 가장 많이 고민하는 문제가 디귿 시옷이 아니라 지읒으로도 합니다. 음, 지읒으로 표현하는 경우 있고 티읕으로도 표현하기도 합니다. 지읒으로 표현하는 거는 일본인들의 방법이에요. 일본인들은 티에이치 발음 나오면 무조건 갖다가 그냥 우리말 지읒으로 갖다 그냥 때려 넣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지만 언어 표현에서 이제 그러한 발음이 없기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뭐 이렇게 문제만 제기하고 나 몰라라 하는 게 아니라 해결책을 제시하는 사람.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래서 애들 가르치면서 표기를 바꿨어요. 이거는 이거다. 이 소리는 이거다라고 하면서 해보니까 적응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디귿 아래에다가 작은 동그라미를 치고 또 시옷 아래에 작은 동그라미를 치는 표기를 개발해서 사용한 겁니다. 이 표기 개발의 원리는 그냥 아무렇게나 한 게 아니고요. 처음에는 시옷하고 디귿 합쳐서 표기해볼까 뭐 이것도 했었습니다. 근데 훈민정음 표기의 원리 보면은 비읍 아래에 작은 동그라미를 친 게 있어요. 그게 입술을 사용한다는 거죠. 입술 가벼운 소리라고 보통 하는 순경음이라고도 하는데, 이 표기가 아마 영어에 그 표현할 때 글자로서 기호로서 직관적으로 좀 이해할 수 있겠다 싶어서 그 표기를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티에이치 발음 중에서 왼쪽에 있는 게 이 기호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발음 기호로는요. 영어의 알파벳으로는 존재하는 건 아니죠. 발음으로. 그들도 티에이치라고 쓰지만 발음은 저렇게 하는 겁니다. 저 발음으로 정의하는 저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목젖이 울리는 소리. with 발음의 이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목젖이 울리고, 그 다음에 똑같은 건데 목젖이 울리지 않는 소리가 저 글자 표기를, 이 발음 표기를 번데기 소리라고 보통 하던데, 번데기 발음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소리의 특징은 세타라는 그 발음에서도 볼 수 있는데, 혀를 똑같습니다. 양이 사이에 넣고 마찰을 계속시키는 이 소리라 그랬죠. 계속해서 나오는 겁니다. 짧게 그냥 한 번에 뜩 이렇게 폭발시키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이 소리 표기를 시옷 아래에다가 작은 동그라미를 치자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글자 표기를 해서 제가 일일이 그런 소리 나올 때마다 제가 이렇게 글자로 나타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발음 중에서 with 발음 같은 경우도 일부러라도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 언어의 구조가 굉장히 뛰어나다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게 다양한 모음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글자 표기에서 초성, 중성, 종성을 하나의 글자 표기로 화음처럼 만들어서 나타내는 훈민정음 방식으로 표기를 했을 때 알파벳과는 좀 다른 정확한 소리하고의 호흡의 길이가 같아지는 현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바로 지금 강의에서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앞에서도 제가 잠깐 이, 그 말씀드렸던 거, 그러니까 티에이치 발음 중에서 목젖이 울리는 대표적인 단어가 mother, 이 the 발음이거든요. 이런 경우에 그대로 디귿 아래에다가 작은 동그라미를 넣어서 목젖이 울리는 소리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발음이 mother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티에이치 발음에 대해서 너무도 많은 혼란이 우리 어, 글자에서는 존재했었습니다. 그래서 티에이치 발음 같은 경우에 어떤 소리는 목젖이 울리는 소리고 목젖이 울리지 않는 소리, 이 두 개의 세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중에서 티에이치 발음 중에서 mother 같은 경우에는 티에이치가 목젖이 울리는 소리로 연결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잠깐 일본어에서는 저런 발음을 지읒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이 지읒으로 표기하기 때문에 일본어에서는 명확하게 마자 이렇게 합니다. 아버지는요, 화자 이렇게. 그럼 지시성을 가진 아버지는 지화자. 자, 그래서 자 발음을 합니다. F를 히읗으로 일본인들은 하기 때문에 우리말에 들어와 있는 뭐 화이팅, 화일, 호일 이게 다 일본어 방식의 영어 발음이라고 했습니다. 이 발음의 원리를 적용해서 일본인들은 아버지를 할 때 화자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마자 이렇게. 자, 그러면 이 글자 표기를 이 글자 표기를 우리말에서는 지금 두 가지만 저희가 그 표기를 말씀드렸는데, 일본어 방식으로 표현한 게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대표적인 두 단어가 있습니다. 레자라는 거하고요. 그러니까 가죽을 뜻하는 그런 단어로 레자라고 합니다. 여기에 보면 글자를 쭉 들어가서 보면 티에이치 부분에 발음을 지읒으로 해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거기만 했냐고요? 아까 제가 마자, 화자 그랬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우리 지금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알고리즘. 알고리즘도 이제 글자로 들어가서 쭉 보세요. 티에이치 같은 경우 뭘로 지금 돼 있죠? 지읒으로 하고 있잖아요. 물론 또 언어가 다른, 다른 언어 거를 가져왔다 그러면 또, 아, 근데 영어 발음만 놓고 보면 알고리즘, 그 티에이치 발음이 명확하게 일본인들의 발음으로 지읒으로 하고 있는 걸 우리 현실에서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일본인들의 발음 표기를 따라오기도 했고, 그보다 더 심한 경우는 치료를 나타내는 단어 있죠. therapy. 티에이치가 맨 앞에 있는 것. 그걸 또 이제 T만 읽어요. 그래서 테라피라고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 티에이치 발음에 대해서 다양한 소리 표현들이 존재했고, 그리고 소리의 구조상 너무 멀리 나갔다. 그나마 영어가 지금 글자하고 소리하고 흔들릴 때 발음이 그나마 비슷한 위치에서 한 단계씩 내려가거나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A, 아 이거 할 때 거의 비슷한 위치에서 글자 소리가 변경이 됐어요. 근데 갑자기 A로 돼 있는 게 갑자기 R로 발음해야 될 걸 어로 되거나 어로 해야 될 걸 R로 하면 너무 많이 나가는 거죠. 일본어 방식의 발음 표기가 바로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표기 원리를 그대로 한글에 적용해 가지고 한글로 표기할 때 막 그렇게 나오는 상황이 발생한 것이죠. 자, 오늘은 with라는 전치사를 통해서 티에이치 발음하고 연관되는 다양한 표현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소리는 명확하게 우리말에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비슷한 소리로 연결을 했었고요. 저는 그 두 가지 소리로 유성음과 무성음을 해서 한국인들의 언어 구조에서 디귿으로 인식하는 거는 디귿 아래에 작은 동그라미를 쳐서 이 소리가 티에이치의 이 소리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방식으로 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글자로 여러분들이 어떤 단어가 나올 때 혹은 어떤 상황에서 발음을 해야 될 때 그 글자를 염두에 두면서 발음을 하면 한국인들의 발음 구조에서는 명확하게 변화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모두도 많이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